눈길에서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중앙선 안 보이죠? 눈에 덮여서 천천히 도는데요. 우와! 저 차가 미끄러집니다. 옆으로 미끄러집니다. 사진을 보면은 상대차가 가상의 중앙선을 넘어왔다고 그러시네요. 실제 그런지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그렇네요. 많이 넘어왔네요. 여기서 밀린 거죠. 이렇게 가다 이쪽으로 밀린 거죠. 이만큼이나 넘어왔네요. 쫙 옆으로요. 눈길에 블박차 천천히 가는데 상태가 쫙 미끄러지면서 들이받았어요. 투표해 보겠습니다. 100대 빵입니까? 요차 블박차에게도 잘못이 일부 있습니까? 투표 시작. 저 차가 천천히 왔으면 안 미끄러졌죠. 눈길에 천천히 가야 되고 커브길에 더 천천히 가야 되는데 좀 급하게 오다가 쫙 미끄러졌어요. 여러분들은 거의 100%가 100대 빵이죠. 아이고 속상해라. 아이고 속상해라. 이거 100대 빵이어야 되죠. 제가 100대 빵이야 옳다고 그렇게 답변 드렸는데요. 상대 측에서 50대 50이래요. 예, 상대 측에서 50대 50 이렇게 글이 올라왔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1심에서 미끄러진 차 60, 저 40 나왔어요. 그래서 항소했거든요. 항소 기각됐어요. 허망하고 속상하네요. 속상해요. 아이고, 좋은 결과 100대 빵 판결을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찝찝한 결과를 올려드리고 갑니다. 이야, 이런 게 60대 40이랍니다. 참나. 에휴. 하지만 여러분들의 100%는 100대 빵 의견이었습니다. 저도 100대 빵 의견입니다.